새만금 태양광 발전 사업은 대통령까지 내려와 지원을 약속한 사업인데요. 이번에도 대기업 좋은 일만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컸는데 지역 주민들도 삼십일 퍼센트까지 참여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유룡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새만금 민관협의회가 진통 끝에 확정한 주민 참여 방안을 밝혔습니다. 민간기업과 공기업 칠, 지역목 삼으로 사업량을 크게 배분한 것입니다. 먼저 전체 발전량 이천사백 메가와트 가운데 이십일 퍼센트인 오백 메가와트가 도내 지자체에 배정됩니다. 전라북도와 군산시, 김제시, 부안군이 각각 사업자를 모집하거나 주민 참여 방안을 마련해 사업을 수행합니다. 민간기업과 한수원, 개발공사에 배정된 나머지 가운데 일부인 이백사십사 메가와트는 채권 발행 형식으로 주민 참여를 보장합니다. 전체 사업비의 십 퍼센트인 육천억 원가량이 지역 주민 몫의 채권으로 발행될 예정인데 연 칠 퍼센트의 확정 수익이 십오 년 만기로 보장됩니다.
주민과 이익을 공유하기 위해서 전체 이천사백 메가와트 중에 칠백사십사 메가와트 주민들이 채권 등의 형태로 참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관련 기업 유치의 발판이 될 지역기업 참여 보장 방안도 논의됐지만 국제적 분쟁의 소지가 있다며 까다로운 조건을 확정하지는 못했습니다.
지역기업 참여율은 지금 그 새만금 사업 지역기업 기-, 우대 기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준용해서 지역기업이 시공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열도록 하였습니다.
일단 시공 분야는 지역업체 사십 퍼센트 참여에 만점을 부여하는 우대 조건을 분명히 했지만 지역 기자재 분야는 심사 과정에서 지역 기여도를 검토하겠다는 수준에 그쳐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